자, 이 넓이를 구하는 거네.
했어.
그런데 우리가 선생님 이거 두 변과 그 사이에 낀 각을 2분의 1, 2 곱하기 3 곱하기 sin A인데 A 각이 없는데요.
buy의 과거야. 그는 더 많은, 이런 어휘들이 나와요. 더 많은 leather이야. 다 있는 거야.
그래?
자, he buys more leather.
그럼 sin A를 어떻게 구하냐? 선생님, 근데 탄젠트 A는 있어요.
Buys more leather at the market.
탄젠트 A. 아, 같은 각이구나.
But he
그러니까 삼각 B가 이렇게 주어지면 직각삼각형을 그리세요.
yesterday. I want to know the secret.
그래서 여기가 A예요. A. 요거랑 똑같은 각이에요.
Then I just say
그래서 탄젠트가 3이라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죠. 그럼 여기는 피타고라스에서 루트 10이죠?
어제 어떤 leather였는지
그럼 sin A는 루트 10분의 3이죠. 여기다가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루트 10분의 3.
알리자. I want to know, I just say 알다.
그러면 요거는 10분의 3 루트 10.
알다. I want to know는 추론하다, 그치?
그죠? 요거 약분하면 없어지고. 그러면 10분의 9 루트 10.
자, 그럼 내 다음에
10분의 9 루트 10 여기 있네.
와서 단어를 하고.
그죠? 이렇게.